치안에 관련해서는 세계에서 열 손가락 안에 든다는 우리나라이지만요. 미제 사건은 아직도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고 끝내 범인을 잡지 못한 채 파일 속에 묻혀서 미해결로 남은 사건들이 부지기수입니다. 지금처럼 과학수사와는 거리가 멀었었던 어, 이 사건은요, 이미 반세기도 더 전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오늘날에야 사방에 설치되어 있는 이 씨씨티비들 때문에 범죄의 사각지대가 크게 줄어들게 되었지만요. 단 몇십 년 전만 거슬러 올라가더라도 순식간에 일어나는 이러한 범죄의 경우에서 현장을 온전히 포착하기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일어났던 조두형군 유괴 사건입니다. 실제 당시에 조두형군의 사진이고요. 어, 당시에 네 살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생이었어요. 그리고 이 사건은 천구백육십이 년 구월 십일 서울시 마포구 공덕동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아침 여덟 시 삼십 분경에요. 집에서 약 이백 미터 정도 떨어진 초등학교에 등교하던 누나를 따라서 집 밖을 나섰습니다. 누나 따라서 나간 거예요. 그리고 오전 아홉 시경 어, 자신의 또래 친구였던 동네 친구 이정섭 군과 어울려 놀다가 그대로 행방불명됐습니다. 이후에 소식이 없자 조두형 군의 부모님은요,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처음엔 조두형 군이 길을 잃은 줄 알고 미아 신고를 했는데요. 다음 날이 된 구월 십일일 신문사에 사례금 이만 원, 오늘날의 금액으로는 오백만 원 정도 되는 금액입니다. 어, 후사금 이만 원을 걸고 광고를 냅니다. 신문 광고를 내자 당일 오후 일곱 시에 용산에서 거주하는 한 여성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어요. 부모님이 전화를 받았고요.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이 여자는 조두형 군의 인상착의만 물어보고요. 전화를 바로 끊었습니다. 그 뒤로 전화는 걸려오지 않았어요. 그렇게 하루가 지납니다. 다음 날 구월 십이일 아침 아홉 시에 다시 조두형 군의 집으로 전화가 걸려옵니다. 같은 여자였어요. 우리 집에 있는 아기가 틀림없는 두형이다. 계속 울어서 귀찮으니까 빨리 데려가라.
라는 말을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이후에 연락이 완전히 두절됐어요. 어, 경찰은요, 당시의 수사력으로는 이 전화를 건 사람의 위치를 알아낼 수 있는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이 여성이 조두형 군을 유괴한 납치범인지 유괴범인지 아니면 범인의 지시를 받고 움직이는 제삼의 인물이 되는 건지조차도 알아낼 방법이 도저히 없었습니다. 신문 광고를 낸 지 사흘 만인 구월 십삼일 정오쯤에 조두형 군의 자택에 한 통의 협박장이 도착합니다. 당시에 협박장을 찍은 사진입니다. 이 편지를 열어서 확인해 보니 내용이 아이를 찾으려면 나와 협상을 하자. 현금으로 이십만 원을 준비하지 않으면 본의 아니게 비극이 생길 것이다 라는 내용이었어요. 다음 날에 두 번째 협박장이 도착합니다. 현상금 이십만 원을 걸고 신문에 광고를 내라. 내 말을 듣지 않으면 비극을 전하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이었어요. 자, 조두형 군의 부모는 협박장의 내용대로 이행했습니다. 신문에 광고를 냈고 아이를 찾습니다. 후사금으로 이십만 원을 드립니다 라는 광고를 냈고요. 다음 날에 세 번째 협박장이 다시 도착합니다. 구월 십오일. 돈을 보자기에 싸서 성북구 장위동 철도변에 전신주 밑에 묻어두라는 내용이었어요. 어, 이 편지는 이십만 원을 요구하면서 자신이 보낸 사람에게 어, 이십만 원을 주게 되면은 조두형 군을 십 분 후에 돌려보내주겠다라는 내용의 편지였습니다. 약속대로 부모님은 현금을 가지고 범인이 정해둔 장소에 묻어두었습니다. 하지만 범인은 돈만 챙겨서 도주한 뒤에 아이를 돌려보내지 않게 됩니다. 이후에 계속되는 장난 전화와 허위 제보로 인해서요, 어, 경찰의 수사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어, 경찰의 인력과 자본이 낭비되었고요. 많은 시간을 뺏기게 되었죠. 경찰은 그러던 와중에 조두형 군이 유괴당한 것이 아니라는 결론을 내립니다.
자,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광고나 신문기사를 보고 돈을 떼먹으려던 범인이 이미 둘이 잡힌 상태였습니다. 두 번째는 편지를 보낸 소인이 각각 달랐어요. 서대문, 영등포, 청량리로 각각 필적이 모두 달랐습니다. 이 중에 가짜 범인 행세를 하고 있는 편지가 있을 거예요. 그런 생각이 들었고, 세 번째가 만약에 진짜로 유괴범이라면 현금을 걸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따로 편지를 통한 협박을 하지 않고도 돈을 확보할 수가 있었거든요. 거래가 가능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편지를 보냈다는 점, 이런 점들이 수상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이유로 봐서 어, 범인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이 중에 신문이나 뉴스를 보고 이 아이의 몸값 이십만 원을 갖기 위해서 거짓 범인인 척하는 어, 사람들이 접근했다라는 판단이었습니다. 당시에 네 살짜리 아이를 어, 돈 때문에 유괴한다는 것이 굉장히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지금도 많이 벌어지고 있고 없어져야 할 일이지만 그 당시 육십 년대에는 너무나도 충격적인 일이었어요. 전국적으로. 그래서 어, 각종 언론을 포함한 여러 가지 매체, 라디오, 뉴스, 방송, 신문에서 조두형 군을 찾기 위해서 아주 범국민적인 운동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당시에 국가기관인 내무부, 체신부, 문교부, 한국전력과 여성단체들까지 모두 조두형 군을 찾기 위해서 애썼어요. 경찰은 이 협박 편지들의 출처를 알아내기 위해서 경찰의 전 병력과 수방사, 수도방위사령부, 우체국 직원들까지 총동원되어서 십오 개월간 합동수사를 펼칩니다. 하지만 모두 실패했고 범인의 꼬리를 잡지 못합니다. 이런 거국적인 수사에도 조두형 군의 행방이 전혀 파악되지 않자 당시 대통령이 대국민 담화를 하는 지경까지 이르게 됩니다. 조두형 군을 유괴한 자는 빨리 자수하기 바란다. 자수하여 아이가 무사히 돌아온다면 관대한 처분을 내리겠다. 더불어 당시에 내무부 장관이었던 박경원에게 조두형 군을 찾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라는 특별 지시까지 대통령이 직접 내렸지만 단서가 너무나 부족했고요. 허위 제보가 속출했습니다. 이런 이유로 수사에 난항을 겪게 된 끝에 조두형 군은 영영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행방도 생사도 알지 못한 채 천구백칠십칠 년 공소시효가 만료되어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됩니다.
이 사건의 이십구 년 후에 일어났던 천구백구십일 년 이영호 군 유괴 살인 사건을 감안하고 보자면, 음, 범인은 이미 돈을 요구하기 전에 조두형 군을 미리 죽이고 유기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미 돈도 받았어요. 돈도 받아서 도주한 뒤였고, 어, 그렇게 되면 아이는 이미 이용 가치가 떨어져 버리죠. 범인 입장에서는. 그래서 아이를 계속해서 데리고 있을 필요가 없게 되거든요. 그래서 뭐 그렇기도 하고, 만약에 어딘가에 버려서 목숨을 놓아주었다라고 보기도 힘듭니다. 아이가 발견되지 않았으니까요. 음, 아마 그 당시에 앵벌이나 불법 입양을 시키면서 따로 돈을 챙겼을 가능성도 있고요. 어, 당시의 수사력으로는 이러한 형태의 범죄에는 어, 대처하기가 좀 힘들었습니다. 수사력 자체가 좀 낙후됐었기 때문에. 그래서 해결하지 못했던 사건이었고, 이 사건은 이미 오십사 년이 더 지났습니다. 어, 조두형 군이 만약에 현재 생존해 있다면 환갑을 넘은 나이가 되겠죠. 경찰은 범인의 도주 직후에 사력을 다해서 범인을 쫓았으나 결국에 잡지 못하게 되었고요. 어, 조두형 군의 생사 여부조차도 알 수 없게 됐습니다. 아마도 이 조두형 군이 살아있는지 아니면 죽은 채로 어딘가에 버려져 있는지 영원히 밝혀내지 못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현재는. 아, 안타깝게도 이 사건은 영원히 생사를 알지 못한 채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될 거고요. 범인도 아마 그 당시 나이를 이십 대 초반으로 추정을 해봐도 이미 팔십 세가 넘게 되거든요. 그래서 자연사했을 가능성이 높지 않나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두형 군 유괴 사건이었습니다.